혼합 4등급 1300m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마이티킥과 10번 테스고데보 두 마리가 조금 뒤처져 있고 1번 글로벌 코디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안쪽 반마신차 선두입니다. 5번 스팔타가 2위로 따라붙고 6번 수아라 투투, 바깥쪽에는 8번 은빛 돌풍, 외곽에 9번 슈퍼 썬더, 안쪽에는 2번 빅토리 퀸과 4번 정성 팩터가 따라붙으면서 옆쪽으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5마리가 한데 늘어서 있는 가운데 1번 글로벌 코디가 안쪽 반마신차 선두, 5번 스팔타가 2위로, 바깥쪽에 6번 소아라 투투와 안쪽 4번 정성팩터, 바깥쪽 8번 은빛 돌풍과 9번 슈퍼 썬더까지 6마리 앞서 있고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2번 빅토리 퀸과 3번 매니스피어, 바깥쪽에서 등장하는 9번 슈퍼 썬더도 하위 그룹에 밀려 있습니다. 선두는 1번 글로벌 코디와 5번 스팔타 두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 코디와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를 아직까지 지켜내면서 10조 정호익 조교사의 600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1번 글로벌 코디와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고 5번 스팔타와 김효정 기수 뒤쫓아 봅니다만 격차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1번 글로벌 코디와 장추열 기수 10조의 600승 사냥에 성공할 듯 1번 글로벌 코디와 5번 스팔타 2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 8번 은빛 돌풍과 안쪽 10번 테스고데보가 위협합니다. 1번 단독 선두의 2위권 혼전 속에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2위권 한대 뭉친 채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1300m 혼합 4등급 경주 1번 글로벌 코디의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그 뒤 2위권은 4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결승선을 통과해 나왔습니다. 5번 스팔타가 조금씩 걸음이 무뎌지면서 뒷선의 2위 그룹 말들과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1번 글로벌 코디 단독 선두에 5번 스팔타가 결국 2위 자리는 지켜냈고 바깥쪽 8번 은빛 돌풍 등이 2위권, 3위권에 뭉쳐지면서